닌텐도 유저라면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게임 포켓몬 유나이트가 칠월 이십일일 출시했습니다. 저도 닌텐도를 구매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포켓몬 유나이트에 대한 소식은 구매 전부터 알고 있었고 유나이트가 출시하자마자 호기심에 바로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포켓몬 유나이트를 플레이해보고 느낀 장점과 단점에 대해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한번 보시죠. 포켓몬 유나이트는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유명한 아이피인 포켓몬스터를 기반으로 하여 만들어진 게임으로 환상의 섬 에오스에서 포켓몬 트레이너들이 팀을 이루어 시합을 한다는 것을 컨셉으로 하는 AOS 장르의 게임인데요. 포켓몬들로 AOS 한다는 자체도 신박했지만 이 게임은 게임성도 나름 신박했는데 일단 승리 조건 자체가 보통 AOS 게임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보통 에이오에스는 상대편의 최종 건물을 부수거나 일정 과제를 내주고 그 과제를 상대편보다 더 빨리 달성하여 승리를 거두어가는 방식을 사용하는데 포켓몬 유나이트의 경우는 십 분 동안 야생 포켓몬을 처치하여 에오스 포인트를 임시로 획득하고 공격로에 있는 적의 골 area 포인트를 적립하는 독특한 방식을 사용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지 플레이 방식도 적 캐릭터를 처치하는 것에 치중하는 것이 아닌 적의 적립을 방해하면서 우리 팀 골 area를 지키거나 적이 없는 공격로의 골 area에 가서 포인트를 적립하거나 골 area를 막는 것을 포기하고 게임을 뒤집을 수도 있는 효과를 주는 에픽 포켓몬을 사냥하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게임을 풀어나갈 수 있었고요. 거기다 그 게임처럼 아이템 구매 없이 레벨을 올려 진화를 하고 특성을 찍는 간단한 시스템을 사용하면서도 경험치 공유가 아닌 각 캐릭터마다 경험치를 쌓아나가는 방식을 사용함으로써 에이오에스를 처음 접하는 사람은 게임에 쉽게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았고 에이에스를 많이 해본 사람은 게임 속에서 캐리를 하면서 만족감을 느낄 수가 있었죠. 또한 게임 자체는 캐주얼하고 가벼운 느낌이지만 트레이너의 외형을 꾸미거나 포켓몬 스킨을 사서 입히거나 하는 꾸미기 요소부터 에이오에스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랭크 게임 오 대 오가 아닌 사 대 사, 삼 대 삼으로 오 분 동안 게임을 하는 퀵 배틀 등 갖출 것도 다 갖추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나름 잘 만들어진 게임이지만 이 게임에도 역시나 단점이 있었습니다. 일단 가장 큰 단점은 게임 속 장비 아이템이 있었는데 이 게임은 게임 플레이 중 아이템을 살 수는 없지만 플레이 전 세 개의 장비 아이템을 장착하여 약간의 부가 효과를 받으면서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 체력 회복력이 몇 퍼센트 오른다든지 특수 공격력이 몇 퍼센트 오른다든지 하는 식으로 말이죠. 뭐 이거 자체에는 문제가 안 되는 부분인데 이 세 개의 장비 아이템을 게임 속 재화를 통하여 혹은 현질을 통해 강화를 할 수 있다는 게 문제예요. 에이오에스는 캐릭터마다의 밸런스가 무척 중요한 게임이고 밸런스가 조금 무너져도 그만 게임 소리를 듣는 게임인데 게임사 스스로가 밸런스와 형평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요소를 집어넣은 겁니다. 아무리 캐주얼한 게임이어도 랭크 게임이 있는 한 분명히 경쟁이 벌어질 거고 고수가 많아지면서 사소한 차이에도 승패가 갈릴 수 있을 텐데 이렇게 밸런스를 망치는 요소를 집어넣은 건 솔직히 좀 잘못된 선택이 아닌가 싶었죠.
거기다 게임이 캐주얼한 만큼 한 판 한 판의 플레이가 비슷하게 진행되는 경향이 있어 다양한 캐릭터를 플레이해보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포켓몬의 개수는 터무니없이 부족합니다. 캐릭터 만드는 노력과 시간이 필요한 것도 알고 지속적으로 열심히 추가하고 있는 것도 알지만 롤처럼 새로운 캐릭터를 만드는 것도 아니고 엄청나게 많은 포켓몬 캐릭터 중 골라서 만들면 되는데 게임이 금방 질리다 보니 출시부터 좀 다양한 포켓몬들을 플레이할 수 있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뭐 이 부분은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레 포켓몬 수가 늘어날 테니까 단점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하지만 말이죠. 아무튼 장단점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이 게임의 최종평가를 말씀드리자면 생각보단 재밌지만 생각보다 아쉽다 입니다. 포켓몬의 아이피를 내세운 게임이 아닌 나름대로 게임성도 잘 갖춘 재밌는 게임이지만 게임의 근간을 무너뜨릴 수도 있는 강한 시스템을 넣었다는 점과 수없이 많은 포켓몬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플레이할 수 있는 캐릭터가 생각보다 많지 않았다는 점에서 약간 아쉬운 게임이었습니다. 다만 무료 게임이고 스위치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가끔씩 재미삼아 플레이하기에는 좋은 게임이니 스위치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지금 당장 받아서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만족스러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무튼 리뷰어즈의 느삼이었습니다.